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준비됐나요?
왜 안 나와?
전 됐어요.
파라다.
윈스턴.
겐타, 겐지 파라.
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.
필인데 아, 아 모르고 취소해버렸다.
아야.
어 이거 상성이 너무 안 좋은데?
파라 필.
여기 야타 야타 야타.
컷.
나이스.
좀 어때요?
파라 필인데.
위로 가볼까요?
겐지 겐지도 필. 겐지 heal pack 먹겠다. 어 괜찮?
난
겐지 필. 컷. 나이스.
하!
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.
방금 뭐 지나간 거 같아.
돔돔돔.
눈피네.
아나필. 안 뒤지나?
안 보인다.
코드 필. 파라필.
안 보인다.
뭐야 이거?
네.
모름.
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.
와 이걸 하나 올라가서 다 피해? 아 파라 필 파라 파라 nice.
파라 필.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Nice nice nice. 야타? 야타?
분피 거 뺏어야겠다.
치료 필요하세요?
아야야야야야야! 나이.
와 바로 없어지네. 시프트 빠지고. 수면 수면. 파라필 파라필. 와 안 뒤지.
파라카.
우와 개 아파 깜짝이야.
와 죽었다. 어
겐지 필! 겐지
초월 빠져.
겐지, 겐지 필.
필! 초월이당. 우리 다 살아있어. 한 명 빼고.
채광에 나무가 쓰러졌어요. 조심하세요.
<laughs> 너무해.
<laughs>
이렇게 콕, 콕 집어서.
야 필!
더 강하다.
어딨어, 얘? 아, 아!
바람과 함께
필!
파라카 파라카.
<laughs> 아니 진짜. 우리 다 있어 한 명 빼고.
아.
재생의 손길을.
다행이다. 라인님 없었으면 죽었다.
인정. 그래도 이거 우리 밀려야 되는 거 알지? 왕길인데.
오케이.
어.
큰일 났다. 온다.
온다, 온다.
온다.
진짜 개 너무하네.
파라는 컷.
근데 얘네 너무 못해.
보면 안 되겠네요.
궁 채웠고. 아, 한, 한번 밀려주려면은 나 한번 개트롤 해야겠는데?
필. 어, 해, 하고 와, 하고 와, 하고 싶은 거 하고 와.
<laughs> 어, 아무도 말리지 않는 거 너무. 그러면 하고 와야지.
좀 어때요?
자, 이제 이제 힐 없어.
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
어, 밀리려면은 오케이.
지금 밀려야 돼. 지금 밀려야 돼.
그래. 이, 어, 이번엔 가서 던질라고. 어쩔 수 없어.
어, 이거 진짜 밀려야 돼. 나 힐 안 줄 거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남은 시간 삼십 초.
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씨, 그거는 그냥 그냥 낙사하는 거잖아.
오케이, 나 죽었어. <laughs> 야, 내가 꼬라 박았어.
그게 안 나는구나.
남은 시간 십 초.
야, 똥마야.
우린 할 수 있어요.
너 왜 스킬을 다 봤냐, 혼자.
<laughs> 복수 다 했네.
우리 팀을.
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생체방에 따스
아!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바람과
와우.
네.
아, 뱀.
오!
아, 밀렸으니까 이제
어, 도망간다.
온다, 온다.
힐 밴 빠져.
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
뻥 있다, 뻥.
야, 윈스턴 거 뺏어야겠다.
윈스턴 복제 개시.
수면 빠진 거.
야, 필이야, 겐지. 때려봐, 씨.
아, 아, 튀겨댕이!
아, 궁 쓸라 했는데.
누가 이렇게 야무지게 한 대만.
아, 궁 쓸, 아, 아, 윈스, 아, 궁 썼어야 됐는데 죽어버렸다.
아, 뒤에 힐 막힘.
재생의 손길을.
아니, 누가 튕겨내기에 화강 날려가지고 나 죽었어.
GRAY. 스킬 얼마나 남았어? 화강 누가야, 화강.
살리지 살리지.
안 쫓아오네.
궁 바로 썼어야 돼.
취소. 뭐다, 이 자식.
이 중에 바티. 확인.
무슨 윈스턴이.
어, 왜? 어씨! <laughs>
바티 잡음.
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
아, 바티 잡았으면 된 거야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거 진짜 낙사만.
아야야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멀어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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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어졌다.
피할 곳을 찾으세요. 나무가 사라졌어요.
중에 뭐 들리는데? 아닌가?
남은 시간
항상 빛을 당신에게.
아니네.
이거 왜 막고 있는겨?
이제 죽어라.
흐름을 타면 생체광의 따스함
자, 이제 뚫려야 된다.
남은 시간 삼십 초.
빨리 채워야겠다. 어.
배워드릴까요?
한 거점은 가야지.
아, 상거점 간다고? 하긴.
남은 시간 십 초.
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
뻥 있다. 뻥 있다. 돌진, 돌진, 돌진. 와, 나 너무 아픈데? <laughs> 인간적으로? 밀려야 돼.
상거점 간다며.
어, 밀려야 돼.
하긴.
Blow by the xylem.
동아 살아.
아.
얘 눈치챘겠다.
그,
마무리 경유지에
얘 눈치 깠어. 안 깔 리가 없어.
아, 이제, 이제 정정당당해.
아, 윈스턴 그만 알아.
생체광의 따스함.
예. 아, 진짜 나만 봐. <laughs> 아, 나이스. 진짜 나만 봐.
너만 보인단 말이야. 널 사랑한단 말이야.
어, 그거는 참.
옛날 사람이야.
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 생명은 생명을
어?
아.
뻥이야?
개시.
동아야. 개웃겨.
와 진짜 오는 거 봐 진짜.
희생했다.
씨. 큰일 났다.
아, 겐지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그래도
어, 쉣. 어, 쉣.
예 죽었다.
어, 쉣.
큰일 났는데?
어, 쉣. 아니, 한 명은 밀고 한 명은 썰고 미... 뭐야 이거? 이거 살아?
어 오케이 이겨야 되니까 바스. <laughs> 이겨야 되니까 바스.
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.
오케이 이겨야 되니까 바스.
앞으로 나아가.
솔저 필 솔저 필. 큰일 났다. 윈스턴 필인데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예, 살아. 야, 비냉이다 비냉.
힘내세요. 우리 할 수 있어요.
와 죽었다.
야, 이걸? 이쪽으로
어, 솔저 필 솔저 필. 어 나이스.
아!
멍청한 뭔데 저거.
야, 이겨 이거 무조건 이겨.
멍청한 다 살아내.
이거 왜 도망가 쟤네?
나이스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이제 비볐다.
야, 좀만 천천히 잡아. 아이 뭐야?
죽어라!
<laughs> 아 나이스.
나이스. 캐리. 내가 뒤에 제일 넣고.
치열했다. 어, 어. 뭐야?
맨날
아, 파츠는 버그야?
그치. <laughs>
망치 나가신다.